알기로는 어, 치료 사역이나 부부 상담, 뭐 이렇게 정신 우울증 여러 가지 어, 치유 어, 사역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전문 사역이 혹시 목사님 어떻게 되시는지 다시 여쭤볼까요?
예. 그렇죠. 예. 음, 전문이라기보다 어, 신학을 하게 된 이후로부터 예, 뭐 당연히 영혼구원이겠죠.
네,
영혼구원인데 특별히 예, 하나님을 만나도 신앙생활 해도 정서적인, 정신적인 질환을 안고 계신 분도 많고, 또 심지어 영적인 질병을 안고 계신 분도 성도님 가정에도 또 믿지 않는 분들의 가정에도 많다는 걸 보게 됐어요.
네,
그래서 그분들을 복음으로 과연 치유할 수 있을까에 대한 것을 제가 현장에서 다니면서 많이 체험을 했기 때문에 예, 그분들을 살리려고 기도를 품고 또 그걸 전문적으로 좀 특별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지금 뭐 경험이라면 아무래도 현장이죠. 예, 현장에 가서 복음 전할 때 어, 낙심한 분도 많고 교회 다니다가 낙심한 분도 많고, 그래서 하여튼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생각하는 그런 예수님 마음처럼 하나님 마음처럼 제가 사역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너무 귀한 지금 소개를 해주셔서 아, 이런 목회를 정말 꿈꾸는 어, 목사님들은 많은데 사실 유튜브 채널을 보면 그 조금 저희들이 믿기 어려운 그런 목회자도 있으시고 그래서 저 혹시 그 교단 소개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뭐 요즘 유튜브 채널 저도 많이 보지만 뭐 이단적인 부분이 있고 이미 이단으로 또 이렇게 어, 공개된 부분도 있고 이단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사실상 이단인 그런 이단 교리를 가지고 있는 저도 유튜브 채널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게 사실은 보는 입장에서는 뭐 하나님 말씀이니까 처음엔 보다가 그렇게 언제 그렇게 또 음, 전이가 돼서 또 다른 교리, 다른 복음을 쫓아갈 수 있으니까 또 뭐 마침 교단을 굳이 말씀을 하시니까 예, 저도 공개해야 마땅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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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뭐 어딘지도 공개하지 않고 그럴싸한 걸로 포장을 할 수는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분명히 이제 밝혀드리는 것은 어, 대한예수교